얘들아, 안녕.
나도 왔죠. 나 기억하지? 쌤.
아, 방금 말한 게 누구게? 다들 키위, 키위, 키위라고 외치는 사람 시청자 여러분들이 많구나. 오늘은 뿅뿅 수학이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수학을 할 거야.
덧셈!
오늘의 주제는 말해주세요.
덧셈! 덧셈, 덧셈!
오늘의 주제는 더하기.
근데 덧셈은 뭐예요? 더하기가 뭐지?
덧셈은 함께 알아볼까요?
덧셈이 뭐였지?
알아볼까요? 더하기는 무엇을 사던가 아니면 더 가져왔을 때 쓰는 거예요.
더 사던 건데요. 사던. 네.
말하자면
네? 그게 뭐예요?
같이
1 더하기 2는 3.
내가 말해볼게. 엄마가 시장에서 사과를 한 개 사왔는데 준수가 하나 두 개를 더 사오래. 그래서
준수한테 아니에요.
응?
준수한테 아니야?
준수네 엄마가 한 개의 사과를 사오셨는데 준수가 사과가 좋다고 두 개를 더 사달라고 했대. 그래서 엄마는 시장에 가서 두 개를 더 사오니까 총 몇 개가 됐을까?
벌레 얘기를 하면 안 돼. 건축 얘기.
알았어. 마지막 3이 되겠죠. 자, 참.
합하는 거야, 더하기는.
자, 이것은 뭐라고 부를까요? 이렇게 쓰는 것은 뭐라고 부를까?
덧셈식.
땡.
에? 덧셈식 아니야?
자, 이렇게 하는 것은 가로셈이라는 거야.
아, 난 또 덧셈식.
자,
이렇게 쓰는 걸 어떻게 말하냐는 줄 알았네.
이것은 가로셈이야. 자,
벌레 셈은 없나?
그리고 만약에,
그런 어려운 걸 애들이 알아?
예, 알겠지 뭐. 이건 쉽잖아. 자, 만약에 키위가 오늘 밀웜을 21마리를 샀는데,
아, 21마리를 먹었겠지.
<laughs>
20 먹었겠지.
알았죠. 아, 키위가 오늘 지렁이를 21마리를 잡았어. 그리고
먹었다고 해야지.
키위가 오늘 딱정벌레를 4마리를 더 잡았어. 그래서 먹으려고 하는데 여기서 키위가 모두 세고 싶대. 그래서 우리 덧셈을 같이 해볼까?
아니, 이거는 45잖아.
자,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 1, 이거 1이랑 똑같은 거야. 이거 3 더하기 1이랑, 자, 이거는 5야. 5. 이거 3이랑 2랑 더해도 5가 나오지. 자, 이제 2를 더해볼까? 자, 이 2는 요거랑 똑같아. 2가 두 번 들어가면 4란다.
아니야, 이건 12자릿수야.
키는 그니까 4.
이거랑 똑같은 2라고 하면 딱 틀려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자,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읽냐? 45라고 읽어. 얘들아, 수학에 대해서 간단한 질문들 있니?
있어. 요거. 나 있죠.
에이!
당근?
샤코! 당근 이리 내냐! 저리 가! 그리고 집으로 가! 얘들아,
당근 주려고 배달한 건데.
수학은,
나 궁금한 게 있다고!
그리고 요거는 세로셈이야.
저 세로 셈은 어떻게 셈하고 가로 셈은 어떻게 셈하냐?
가로셈.
안녕.
가로셈은 만약에 더하기를 이렇게
바삭바삭 맛있어.
즉.
당근은 맛있어.
자, 뿅뿅 수학의 마지막 시간.
뭐야? 벌써 마지막 시간이야?
알아볼까요? 더하기는 무엇을 더 샀던가 아니면 더 가져왔을 때 쓰는 거야.
그럼.
그리고 공책에다가 내가 말한 45와 3을 적어봤으면 좋겠어. 할 수 있으면 다른 식들도 만들어서 해봐. 안녕!
야, 배사지 왜 안 말해주고 그래? 안녕, 안녕, 안녕.